안녕하세요. 완두콩 조림에 된장을 넣어보세요. 고소한 콩맛과 아주 잘 어울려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완두콩 조림이 만들어집니다. 완두콩 껍질을 손질합니다. 씻어주세요. 끓는 물 1리터에 천일염 반 큰술 녹입니다. 완두콩 250g 넣고 4분 30초 익혀주세요. 체에 거릅니다. 찬물에 헹구지 말고 그대로 체에 받쳐두세요. 마늘을 편으로 썰어줍니다. 달구지 않은 팬에 식용유 2큰술, 마늘 넣고 중불로 3분 30초 볶습니다. 완두콩 넣고 1분 볶아주세요. 불 끄고 한쪽으로 모은 뒤 빈 곳에 된장 1큰술, 생강가루 한 꼬집, 미림 3큰술, 조청 2큰술 섞어주세요. 된장을 미리 풀어주면 양념이 쉽게 섞입니다. 완두콩, 마늘과 함께 골고루 섞어주세요. 중불로 켭니다. 볶으면서 양념을 끓여주세요. 양념이 겉돌지 않고 완두콩에 모두 붙으면 불 끕니다. 저는 4분 볶았어요. 불 끄고 참기름 1큰술, 깨 1큰술 섞으면 오늘 요리 끝! 완두콩 마늘조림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